아까 국정이 너무 흔들었어.
아, 흔들어야 이게 여기.
아유,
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이마트에서 구입한 fresh 바다목장 활광어회 해가지고 특이된다. 34,800원짜리. <laughs> 자, 거의 35% 할인해서 22,000원 정도에 구입을 했고요.
나는 맛있게 먹어.
우리 현서 아직 안 자고 있었어. <laughs> 우리 현서, 야, 너 아까
지금은 11시 20분입니다.
사온 것도 네가 다 먹었잖아. 또 네가 다 먹으려고?
민서야, 안녕.
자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자, 이거 뭐 그 바다 미역인가? 그러고 들어있고 뭐 이렇게 들어있는데. 야, 이거 아빠 생일이니까 아빠 거야. 어? 너는 아빠한테 하나 먹을 때마다 허락받고 먹어.
야, 삼촌하고 아빠 입 손도 안 대는데 아직.
허락받고 먹어, 김현서. 야, 이거 두껍다 이거.
김현서 아빠가 그러지 말라 그랬지. 어른들이 입 댄 다음에 먹으라 그랬지.
이야, 우리 현서 좋아하는 부위가 아주 그냥 두꺼운데? 오, 이거 먹지 마. 김현서. 뭘 또 롤로야? 넌 또 안 자고 있어? 어? <laughs>
간장, 진간장.
자, 먹어봅시다.
제대로 전해줘.
맛이 어떤지 한번 평가해 주세요.
냄새가 그래.
별로 안 좋아? 먹지 마.
맛은 아니.
<laughs> 너 아까 뭐라고 그랬어? 뭐 할머니 몰래 새벽에 먹는 광어회? <laughs> 어? 요즘 아주 그 유튜브에서 그 유행이더만. 뭐 새벽에 먹는 뭐 라면. 어?
또 뭐야?
몰라. 두툼하다. 두껍다. 야, <laughs> 삼촌도 하나만 먹자. 샤. 자, 엠삐라 해가지고 지느러미 살.
나도.
민서 요거를 고기나 쓸어줘. 요거 돼지고기나. 자, 쫄깃한 맛이 좋은데 제일 비싼 부위죠.
민선 이거 껍데기?
기름기 좀 많고. 근데 엠삐라가 이렇게 두껍냐? 그럼 이건 가는 것만 있었는데?
가운데 거는 그렇게 안 두꺼운데 그건 두껍네.
아마 엠삐라 되게 두꺼워. 자, 좀 엠삐라 이렇게 뭐 이마트는 독특하게 큰 건가? 두꺼운 건 처음 먹어보네. 그래서 요거 엠삐라 이런 게 두꺼운 걸 처음 먹어보지. 엠삐라 전문가인데 우리 현서. <laughs> 지느러미 살이라고 그러죠?
우리 아들 회를 얼마큼 먹는 거야 오늘 도대체?
쫄깃하고 기름기 많고.
그러니까?
우리 현서 회 못 먹게 하려고 병원 가서 의사 선생님한테 우리 현서 회 먹으면 안 되죠? 그랬더니 의사 선생님이 단백질 공급원에 좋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많이 먹으라 그래서 참 얘기를 못하고 있어.
회가 좋다 그랬어?
회는 어때, 연세? 아까 먹은 거랑 지금 먹은 거랑.
이거 뭐야?
<laughs> 자, 아까도 2만원짜리 재래시장에서 시켜 먹었는데, 사다 먹었는데 그 회가 좀 많이 두껍네.
애붕아.
자, 그냥 먹어도 괜찮을 때가 있네.
애붕아.
칩스?
애붕아.
아, 이마트.
다 왔다.
왜?
애붕아 다.
자, 하여튼 그렇게 해서 한번 먹어봤는데요. 생각보다 좀 두툼해가지고 아주 그냥 기존에 그 재래시장에 <laughs> 먹던 거 좀 뭐라 그럴까, 좀 얇게 썰잖아요. 근데 요건 좀 프리미엄인가? 뭔가 같은 그래서 좀 상당히 두꺼워서 꽤 좀 진짜 그 회맛 제대로 느낄 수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인 것 같으니까 기회 되시면 저렴하게 쌀 때 한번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두꺼우니까 식감이 완전히 달라. 근데 우리 연서가 웬일로 배부른지 안 먹네요. <laughs> 자, 좀 맛있게 드셔보시고, 물론 여름철이기 때문에 빨리빨리 너무 하루 지나고 뭐 드시면 안 좋으니까 잘 드시고 행복한 하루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이면서 인사. 인사. 이면서 인사. 네. 민서도 인사. <laughs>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